안녕하세요. 리턴 뉴스 기환입니다. 오늘은 한강에서 시민분들이 인라인 스케이트를 운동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자, 지금 한강에 나가 있는 리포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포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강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한강 상황은 어떤가요?
날씨가 꽤 흐리긴 하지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행이네요. 그러면 인터뷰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만약에 운동을 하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시면 여기 보시면 운동이 네 가지가 있어요. 인라인 스케이트랑 자전거랑 헬스랑 수영 있는데 이 중에서 한 가지 꼭 선택하신다면 뭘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헬스 선택하겠습니다.
헬스.
네.
헬스는 많이 선택하시잖아요, 다들. 근데 혹시 인라인 스케이트를 이거 선택을 안 하신 이유는 있을까요, 혹시?
배우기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아, 배우기 어려울 것 같아서 이거 선택을 안 하신 거예요? 제가 사실은 인라인 스케이트 유튜버거든요.
아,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네 가지 중에서 인라인 스케이트를 왜 안 배우는지 그걸 좀 이제 배우시는 분들이 없으니까 좀 알아보고 있었어요. 아, 이걸 안 하시는 이유는 어려워서인 거죠? 아, 알겠습니다.
그쵸. 요령도 잘 모르고 약간 균형 잡기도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네네. 요령. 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만약에 이게 배우기 쉬운 거라면은 할만 하신다는 거죠?
그쵸. 배우기 쉬우면 네, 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운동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인라인 스케이트랑 자전거, 헬스, 수영 이렇게 있는데 혹시 지금 인라인을 안 타셨고 운동하는 게 없으시면 여기서 한 가지만 선택해야 된다면 뭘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헬스.
헬스. 헬스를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
평소에 조금 좋아해가지고, 네.
네. 아, 그러셔서 그리고 헬스가 좀 접하기 쉬워서 그런 것도 있고 인라인 스케이트를 고르지 않으신 이유는 뭐가 될까요?
네, 좀 접하기 쉬운. 탈 장소도 많이 없기도 하고, 좀 생소하기도 해가지고, 어이구, 조심.
아, 네네. 그래서 생소하기도 하고요.
네, 생소하기도 하고, 탈 장소나 약간 자전거나 이런 거에 비해서 장소도 별로 없고, 네, 그래가지고, 그리고 주변에 같이 타거나 할 사람도 없어가지고.
해서요. 아, 네네. 네. 네. 아, 이제 확실히 이제 인라인 인구가 적어가지고 지금 제가 돌아다니면서 인라인을 왜 안 하는지 좀 알아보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거는 장소라던가 같이 타실 분이 없어서 거의 대부분 그런 이유인 거죠. 아, 알겠습니다. 답변 질문이 뭐냐면요. 운동을 지금 스케이트보드 하시잖아요. 보드를 안 하고 있다고 운동하시는 게 없다고 생각하시고 이 중에서 한 가지를 고르신다면 수영이랑 인라인, 자전거, 헬스 있거든요. 혹시 고르신다면 뭘 고르시겠어요?
저는 헬스요.
아, 헬스를 고르신 이유가 있나요?
일단 수영장은 너무 없어요, 수영장이 별로 근처에.
아,
헬스장이 주변에 가장 가까운 곳이 많고 자전거는 도난당할 우려가 너무 심하고 인라인은 생각 안 해봤어요.
네네. 제가 사실 인라인 유튜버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돌아다니면서 인라인 인구가 없으니까 왜 안 타는지를 좀 조사를 해보고 있어요. 인라인을 안 하는 이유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세요?
같이 할 만한 그런 분들이 주변에 없다는 거? 그냥 커뮤니티가 활성이 안 돼 있어요.
커뮤니티가 활성이 안 돼 있고 인구가 줄었기 때문에 이제 더 할 사람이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럼 만약에 같이 탈 수 있고 커뮤니티도 있으면 할만할 것 같으신가요?
네.
지금 스케이트보드랑 그렇게 같이 바퀴 달린 걸로 하는 거니까 좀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인라인을 타면은 그러니까 신발을 신고 벗고 하는 불편함이 조금 있긴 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저도 이제 보드는 그게 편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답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총 5분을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 2분은 영상 출연을 거부하셔서 이렇게 3분만 영상에 나오셨는데요. 결론은 오늘 이렇게 4가지 운동 중에 인라인 스케이트를 첫 번째로 꼽으신 분은, 결정하신 분은 한 분도 없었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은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도 들지만 인라인 스케이트 유튜버로서 씁쓸한 마음이 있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지금 마이크 스튜디오로 넘기겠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오늘 인터뷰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며 어떻게 하면 인라인 스케이트가 다시 사람들에게 쉽게 다가가고 대중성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턴뉴스 기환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